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교육공무직 우리 직무능력검사에서 언어논리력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논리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요, 일단 여러 가지 뭐 기본적으로 어휘와 단어, 문법에서 시작을 해서요, 어, 여러 가지 독해 능력을 묻는 문제라든지 뭐 글의 단락별로 적절한 배열을 묻는 문제, 다양하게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언어 논리 능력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니까 평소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뭐 뉴스나 기사라든지 아니면은 다양한 뭐 서적을 접해보는 거, 아니면 평소에 문법 공부를 많이 해보는 게 사실상 중요하긴 한데요. 기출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평소에 몰랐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꼭 반드시 나와야 하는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해보는 것도 어, 꼭 필요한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까 같이 한번 중요한 부분 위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같이 해볼 부분은요, 어휘와 단어 그리고 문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설명에 어휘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이 효과적이다 라고 하면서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뭐 뉴스 기사를 자주 접한다, 아니면 관심 분야와 시사 문제에 관한 책을 많이 읽는다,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의 기회를 많이 가진다 등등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이걸 중심으로 여기에서는 어떠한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되냐면은요. 자, 어휘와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적절한 어휘를 찾는 문제들이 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는 우리가 평소에는 사실 주로 별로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한자어와 관련된 문제들도 주로 나오고 있고요. 단어와 관련해서는 단어의 이제 의미 관계를 묻는 문제들도 자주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의미 관계라고 한다면 우리가 비슷한 관계에 나타나 있는 유의 관계, 아니면 서로 정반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반의 관계, 아니면 하나의 단어 자체가 두 가지 이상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다의 관계 등등이 나타나 있는데 문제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자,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법에 관련해서는요, 기본적으로 우리 맞춤법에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단어 하나 안에서 볼 수 있는 맞춤법과 관련된 문제도 있고요. 아니면은 문장의 형태로 나오면서 비문을 적절하게 고치는, 그리고 적절하게 고쳐진 것을 찾는 이러한 문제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래어 표기법이라고 해서요. 자, 저희가 지금 흔히 사용하고 있는 외래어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문제는 영어로 제시되어 있는 단어 자체를 한글로 어떻게 적절하게 표기를 할 것이냐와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다음에 제시된 어, 단어의 조합이 각각 같은 의미를, 의미 관계를 나타낸다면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가장 적절한 것을 순서대로 찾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객기와 대칭관계, 터미널과 대칭관계가 지금 같다라고 하는 등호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우선은 보기를 쫙 봤을 때 뭔가 여객기와 터미널과 관련된 여러 가지의 단어들이 지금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객기는요, 우리 흔히 비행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터미널은 우리가 뭐 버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승강장 같은 것들을 떠올려 주시면 좋겠죠. 자, 여객기와 터미널은요, 밑에 해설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한정된 일정한 장소를 지칭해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장소, 장소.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이 장소를 벗어나는 외부와의 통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 우리 출입구와 게이트가 적절한 정답이 되겠죠. 자, 여객기를 빠져나가는 공간, 출입구가 될 거고요. 터미널을 벗어나는 공간, 게이트가 될 겁니다. 사실상 이 두 가지의 순서를 뒤집어 놔도 게이트가 왼쪽으로, 출입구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요. 나머지를 보시면 승무원과 기장, 특히나 기장은 비행기와 관련된 단어이기 때문에 터미널과 어울리지 않고요. 날개와 티켓 자체는 서로 연관관계가 조금 어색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늘과 활주로도 마찬가지, 승객과 목적지 삼 번, 사 번, 오 번은 우리가 대응관계라고 볼 수 없는 단어들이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한 쌍의 단어와 같은 의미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의 조합이 아닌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제시되어 있는 단어는요, 알선과 주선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단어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알선이라고 하는 거는요, 남의 일이 잘 되도록 주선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미 내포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알선과 주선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유의관계라고 부르고 있죠. 자, 유의관계는요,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사용되고 있는 단어가 비슷한 양상을 보일 때 유의관계를 지닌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선은요, 역시나 마찬가지 일이 잘 되도록 무언가를 힘쓰다, 잘 되도록 약간 도와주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알선과 주선 우리가 찾아야 하는 건 유의관계에 대한 단어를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게 아닌 것을 찾아라 라고 나와 있으니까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기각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자, 소송에 있어서 원고의 소에 의한 청구가 상소인의 상소에 의한 불복 신청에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배척하는 판결, 그러니까 소송을 종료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각하는요. 여기에서는 국가기관에 대한 행정상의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는 처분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두 가지의 관계는 지금 유의관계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일 번을 맞는 정답으로, 틀린 정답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요. 단어의 의미 관계를 묻는 문제가 아니라 이제 적절한 어휘의 선택을 묻는 문제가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제시, 제시되어 있는 단어는 지금 다섯 가지, 약간 비슷해 보이는 단어들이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찾는 게 문제가 될 텐데 좀 헷갈리는 경우는요. 어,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에 집중한다라기보다는요. 이 뒤에 연결되고 있는 단어들과의 조합, 문맥을 따져보는 게 중요한데요. 자, 땡땡땡이 짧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단어 자체는요. 뒤에 있는 이 짧다라고 하는 서술어와 적절한 연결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땡땡이 짧고 자본이 적은 국내 중소기업들은 나타나 있네요. 어떠한 문제가 생기고 있다. 아, 그러면 이 중소기업들이 무엇이 짧을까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은요. 자, 일 번에 있는 경험, 기술력, 노하우라고 하는 요 세 가지의 단어들은요. 경험이 짧다, 기술력이 짧다, 노하우가 짧다라고 하는 이 짧다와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다음 보시면 이 업력이라고 하는 단어가 정답이 될 텐데요. 자, 업력이라는 단어는 사업이나 일의 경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력이 길다, 경력이 짧다라고 하는 건 적절하게 연결이 될 수 있는, 호응관계가 적절하다고 볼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도 역시나 적절한 어휘를 선택하는 문제들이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집행, 단행, 횡행, 수행, 시행 전부 다 우리가 유사한 단어들이다. 유의관계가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의관계라고 하는 거는요. 똑같은 단어를 지칭하고 있는 게 아니라 비슷한 단어를 지칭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그 의미 관계를 따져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단어 안에서 의미하고 있는 핵심 부분들을 잘 따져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문장 안에서 들어갔을 때 가장 어울릴 만한 단어를 찾아주는 게 정답이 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빈, 어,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요.
자, 미국이 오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를 강행하기로 하자. 자, 무언가의 조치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무언가의 조치를 미국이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자 중국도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먼저 강행하지 않았다면 중국은 무언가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중국도 곧바로 똑같은 규모와 강도의 보복 조치를 땡땡 하기로 하였다라고 하는 게 나타나 있네요. 자, 밑에 있는 단어와 같이 우리가 답을 체크해 보면은요. 일 번 집행을 봤을 때 법률, 명령, 재판, 처분 따위의 내용을 실행하는 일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요, 관세를 강행하기로 했다라고 했을 때 어떤 정책적 조치를 이야기하는 거고 있기 때문에 집행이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단행을 보시면 결단하여 실행한다라고 하는 설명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미국이 강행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곧바로 결단을 내려서 어떠한 보복 조치를 실행한다라고 하는 이 번 단행이 가장 적절한 정답이 되겠네요. 자, 횡행은요, 제멋대로 행동한다라고 했으니까 어울리지 않는 단어가 되겠고요. 수행이라고 하는 건 생각하거나 계획한 대로 일을 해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 계속 이제 우리가 보-, 그 반복하다시피 미국이 했기 때문에 중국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조치는 애초에 계획된 게 아니라고 하는 걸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 수행이라는 단어도 적절하지 않다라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네요. 자, 시행은 실제로 행하다 법령을 공포한 뒤에 바로, 이게 아니라 바로 무언가의 조치를 내렸죠. 그러니까 시행이라는 단어도 어울리지 않겠네요. 이 번 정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